일단 그 벡터 미분에 대한 정의부터 시작을 할게요. 벡터 미분 혹은 이제 매트릭스 미분. 음, 요렇게 되어 있는데 어, 일단 어, 벡터로 미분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매트릭스로 미분하는 경우가 있어요. 일단 벡터로 미분하는 경우는 그 요렇게 여기서 이제 y는 벡터예요. 어, 요렇게 이제 기호를 많이 쓰는데 이거는 정의를 어떻게 할 거냐면은 column 벡터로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요렇게 이제 column 벡터로 정의를 하고 이때 어, y는 제가 이제 notation을 어, 원래는 좀 뭐 볼드체인 걸 강조하려고 뭐 요러, 요렇게 쓴다든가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, 이렇게 이제 매번 하면 너무 힘드니까 그냥 y로 할게요. 그냥 벡터라고 생각하세요. 이게. 음. 그렇죠? 그리고 정의 이 매트릭스로 미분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이때는 그 얘를 어떻게 정의할 거냐면은 이러한 매트릭스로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이제 x는 n 곱하기 p 매트릭스예요. x x는 음, 요런 매트릭스입니다. 그래서 어, x의 일피 음, 뭐 당연한 걸 쓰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죠. 음, 근데 이 매트릭스랑 벡터로 그러니까 미분을 할 수 어, 없는 경우가 있겠죠. 그러니까 그 차원이 안 맞으면은 미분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일단 우리는 미분 가능한 케이스들을 이제 주로 확인할 건데, 어, 예를 들어 갖고 내가 이 음, 요런 게 이제 y가 이제 n 곱하기 일 벡터라고 하면은 얘도 n 곱하기 일 벡터로 생각을 한다는 거잖아요. 어, 요렇게 생긴, 그쵸? 그런데 이 x라는 애로 미분을 하고 싶은데 어, 얘 x도 뭐 n 곱하기 일 벡터라고 해요. 그쵸? 음, column 벡터라고 합시다. 그러면은 이 기호 자체가 성립을 할 수가 없겠죠. 왜냐하면 얘는 이제 매트릭스처럼 보는 거잖아요. 어, n 곱하기 일 매트릭스 곱하기 n 곱하기 일이니까 차원이 맞지 않죠. 그래갖고 이렇게는 이제 미분이 안 되고 대신에 어떻게 써야 되냐? 어, x transpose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얘는 이제 n 곱하기 일 벡터고 그러면 얘는 일 곱하기 n 벡터가 되니까, 그렇죠? 이거를 이제 결과를 보면은 이 미분의 결과는 뭐가 되죠? n 곱하기 n이 되겠죠. 그렇죠? 어, 요렇게 이제 계산을 할 수 있다. 그래서 어, 정의를 저렇게 하면은 어, 어떤 게 이제 미분이 되고 어떤 게 미분이 안 되는지 우선은 좀 파악이 가능합니다. 그렇죠? 그래서 표현을 쓸 때 일단 얘가 미분이 되는 형태인지 그거를 항상 따져봐야 돼요. dimension을 항상 따져봐야 됩니다. 매트릭스를 할 때. 그래서 첫 번째 쉬운 예제. 자, 음, 일단 x가, x가 n 곱하기 일 벡터예요. 이렇게 벡터가 있고 y는 또 n 곱하기 일 벡터입니다. 그때 음, 요거를 미분하면은, 그러니까 요 식을 미분하면 어, 요 식을 그러니까 x로 미분하면 뭐가 되냐면은 이게 y가 됩니다. 어, 요거를 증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x transpose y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엑스원, xn 이렇게 쓸 수 있죠. 그 다음에 와이원, yn 이렇게 쓸 수가 있죠. 얘를 전개를 하면 뭐가 되죠? 엑스원에 와이원 플러스 엑스투에 와이투 플러스 이렇게 되죠. 그쵸? 근데 우리가 어 얘를 뭐라고 정의를 했었죠? 이렇게 정의를 했었죠. 그쵸? 그러면 어 우리가 지금 풀고 싶은 거는 얘잖아요. 풀고 싶은 건 얘인데 얘는 이렇게 정리가 되고 얘는 이렇게 정리가 되니까 이거를 이제 두 개를 연산을 한번 해보면 되겠죠. 이거랑 어 이렇게 되잖아요. 그쵸? 그럼 얘는 다시 정리를 하면은 어떻게 되죠? 일단 여, 여기 이 요쪽은 스칼라니까 어떻게 돼요? 이렇게 되고.